오늘 십 과 보면은 가사에 간 삼손이라고 되어 있죠. 가사는 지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삼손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삼손의 이야기가 이렇게 길게 나타나 있는 거는 이 사사기에 있어서 그 흐름에 있어서 절정 부분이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사사 중에 삼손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그래서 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어, 하나님이 삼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시죠. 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내십니다. 사사를 보내셔서. 근데 점차적으로 사사가 감당해야 할 희생과 그 내용은 커져간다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어, 그것과 같이 오늘 내용에서도 어, 사사 삼손이 죄에 대한 대가로 치러야 할 값은 어, 커져감을 보게 됩니다. 큰 개인적인 대가가 따름도 보게 되죠. 우리가 삼손의 내용을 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어, 눈이 뽑히는 어, 그리고 그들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이러한 모습까지 죽기 직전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먼저 오늘 본문 십육 장을 시작하는 내용은 삼손이 기생한테 가는 내용으로 시작을 해요. 근데 이 기생한테 가기까지에는 딤나의 사건까지 우리가 전에 했죠. 그렇죠? 딤나의 사건 이후에 이십 년의 시간을 통과하고 첫 기록인데 그 기록의 내용이 무엇이라고 나타납니까? 말씀드렸듯이 기생에게 찾아간 내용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즉 이십 년 동안 사사로서 음, 삼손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하나님 앞에 신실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기도했다라고 한다면 결코 이러한 기생을 찾아가는 모습으로 시작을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내용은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일, 일, 이런 배경하에 우리가 일 번을 볼게요. 삼손과 기생이라는 내용으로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가사라는 지역이 아주 중요한 지역 중에 하나였어요. 블레셋의 다섯 개의 중요한 성읍 중에 하나였습니다. 군사적 요충지이기도 했고요. 거점상으로도 매우 중요한 위치였습니다. 어, 여호수아를 읽으라 그랬는데 이 여호수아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여리고로 간 정탐꾼들이 정탐하러 간 그때 누구를 만나죠? 기생 라합을 만나게 되는 사건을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어, 삼손 또한 기생을 만나는 장면이 나타나요. 여기에서의 평행관계, 단순히 기생을 만났다는 것만으로 평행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겠죠. 어, 여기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은 어, 먼저 가사라고 하는 이 지역의 배경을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이미 여호수아 시절 때부터 하나님께서 정복하라라고 명령하신 지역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불순종해서 이방 나라를 남겨두게 돼서 이런 사사시대와 같은 비참한 모습을 맞이하게 됐다는 걸 우리가 사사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서 정복해야 할 그 가사 땅이 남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 보면은 기생 라합이 숨겨주고 죽음으로부터 구해주게 되는 거짓말을 쳐가지고 그 병사들을 빨리 쫓아가봐라 라고 하면서 하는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삼손 역시 일, 이, 삼 절을 보면은 그러한 맥락과 비슷하게 나와요. 어, 블레셋의 이제 원수들이 그가 삼손인 줄을 알아봤어요. 성경을 보니까 삼손이 이십 년 이후에 그 자리를 찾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떤 블레셋으로 하여금 원수가 되는 한 명이잖아요. 블레셋으로 하여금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 힘을 막강하게 부리고 막, 어, 그 막 말도 안 되는 괴력으로 막 군대를 쳐부셨던 어, 그 삼손을 블레셋 군들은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생에게로 들어가는 그 모습만 보고 그 블레셋 지역 안에 있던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이미 삼손임을 다 알아챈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어, 밤까지 기다렸다고 나옵니다. 성경을 보면은 밤까지 그들이 그 주위를 둘러싸고 기다리는 모습이 나타나요. 근데 왜 기다렸을까요? 인사하려고, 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십 년 만입니다. 인사하려고 그랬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원수였습니다. 죽이기 위해서 그곳에서 숨죽이고 기다렸던 거예요. 왜 밤을 택하고 기다렸을까요? 삼손의 옛 명성을 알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가 잠들었을 때 기습하려고 했을, 어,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밤중에 일어나라고 삼손의, 어, 행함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뭐 어떤 전후의 내용은 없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기를 그 기습을 통해서 삼손이 깨어나게 됐었을 것이다. 그리고 삼손도 주변의 사람들이 둘러싼 것을 어느 정도는 낌새를 차리고 긴장 가운데 잠을 청했기에 어, 이렇게 일어날 수 있었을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성경은 밤중에 일어났다고 어, 돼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연결해서 이 번 문제를 같이 좀 볼게요. 여호와의 영이 강하게 임했어요. 이 같은 기생의 이 내용 중에 줄기입니다. 삼손은 가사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 문, 어, 문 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까지 팔십 킬로미터를 가게 돼요. 즉 밤에 깨어난 다음에 성 문짝과 두 문설주 문 빗장을 빼버린 거예요. 힘이 어마어마했다는 거 우리는 알고 있죠. 그래서 팔십 킬로미터를 헤브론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어, 전쟁에서 이 성문을 파괴하는 것 어떻겠습니까? 다른 내 편이 공략해서 들어오는 그 문을 헐겁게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그렇죠? 침입하기 쉽도록 취약하게 만든 전략적인 행위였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전략적인 행위에 그치지 않았다라고 문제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그리고 이십사 장 육십 절을 읽고 어떻게 삼손이 성문을 제거한 것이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게 신실하신 표지가 되는지를 설명해봐라. 어떻게 이게 연결될 수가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제가 딱 얘기하면 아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입니다. 별과 같이 모래와 같이 네 자손 내가 많게 할 것이다 라고 언약을 맺으시죠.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십사 장 육십 절의 말씀은 리브가를 축복하는 내용이에요. 천만인의 어미, 그리고 내 씨를 그 원수의 음, 뭐, 뭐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의 내용이 선포되는 장면입니다. 어, 근데 왜 이게 연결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느냐. 우리가 한번 넘겨볼까요? 책을. 팔십오 페이지에 원수의 성문이라고 하는 성경신학 메시지에 어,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보면은 하나님이 이 사건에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 어, 위에 나타난 네 번째 줄까지의 내용은 삼손이 팔십 킬로미터 정도를 성문을 가지고 올라갔던 내용이 나오고요. 근데 이러한 행위 뒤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잊어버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 그 옛날의 일이고, 어, 이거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는 것인가? 삼손은 지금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기생한테나 가고 있고 이십 년 만에 나타나서 이러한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라고 하는 인간적인 생각 이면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있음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죠. 우리가 잊어버린 만큼 작은 것들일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시는데 신실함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우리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 네게 큰 복을 주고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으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된 것으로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삼손의 이해할 수 없는 작은 행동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신실하신 당신의 구속사를 완벽하고 정확하게 약속을 이행해 나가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삼손의 그러한 행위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많은 사람, 블레셋 사람들을 어, 죽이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으로 봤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뒤에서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는구나, 잊지 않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보면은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들을 잊어버렸습니다. 사사기의 모습이 계속 그러한 모습이죠. 하나님을 잊었어요. 그래서 이방을 섬기고 이런 모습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절대로 잊으시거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언약에 신실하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자신이 한 약속을 잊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면을 우리가 말씀, 이 작은 본문을 통해서도 짧은 내용을 통해서도 알, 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번의 답과 연결돼서 또 생각할 때 사사 삼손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이십 년 만에 나타나서 기생을 찾아가서 그와 잠자리를 청하는 모습을 나실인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연약한 인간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러한 자를 사용하시는 거죠. 기둥을 뽑게 하고 힘을 여전히 그에게 공급하셔서 어, 전쟁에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언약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손과 들릴라의 내용이에요. 어, 삼손은 태어났을 때 평생 나실인으로 살아가기를 바쳐졌죠. 어, 민수기 여기 보면은 이제 나실인 서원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이 특별한 서원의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이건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쭉 찾아보시고, 중요한 것은 이 나실인의 서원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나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림. 그래서 뭐를 하지 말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게 다른 자들과 구별해서 내가 하나님한테 바쳐지는 제물로서 사용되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구별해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가 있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들은 본문과 이 민수기 내용을 찾아보시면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들릴라는 몇 번이나 삼손의 힘을, 힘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시도했습니까? 이 본문을 보면은 세 번째 여자였던 들릴라가 계속해서 삼손을 유혹을 합니다. 너의 힘의 원천이 어디에서 나느냐 계속해서 물어봐요. 칠 절에서 구 절을 보면은 블레셋 방백들이 마르지 않는 일곱 개의 새 활주를 사용하면 된다라고 그냥 거짓말로 이야기를 하죠. 진실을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불에 탄 삼시를 끊듯이 끊어버렸다라고 성경에 기록돼 있어요. 쉽게 끊어버린 거죠. 거짓말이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또 유혹합니다. 십일 절에 어, 유다 지파에서 사용했던 것과 같은 방식을 유도합니다. 근데 새 밧줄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인데 이것조차 거짓말이었기 때문에 전혀 삼손한테는 먹혀들지가 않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면은 머리카락 일곱 가닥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요. 드디어 유혹에 넘어간 거죠. 가장 근접했고 그리고 이 일곱 가닥에 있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때 삼손의 힘이 빠져나갔더라 라고 하는, 힘이 없어졌더라 라고 하는 이러한 성경 구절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음, 뭔가 머리카락 자체에 신비한 효험이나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걸까요, 여러분? 그런 게 아닙니다. 보면은 여호와께서 능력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 근데 이때 빠져나간 걸까요? 나실인의 서약 중에 하나가 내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나실인의 서약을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머리를 자르는 행위, 이것에 대해서 이방인들과 적군한테 진실을 그대로 말해버렸고 나실인의 서약을 하나님 앞에서 어긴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충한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힘을 빼앗아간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거겠죠. 성경에서도 그렇게 나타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결국 들릴라에게 자신의 힘의 근원을 알려주고 들릴라는 삼손의 머리를 잘라서 나실인의 서약을 깨뜨림으로 삼손을 배신합니다. 어, 삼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고 힘의 실체에 대해 무엇을 알려주나. 나실인의 서약이 깨지자 힘이 없어졌더라 라고 하는 구절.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사, 십오, 십육 장에서 계속해서 보듯이 여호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 제가 앞서 반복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면 이것에 대한 또 단서를 찾을 수 있어요. 이십이 절을 보면 머리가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어, 이것은 단순히 머리가 자란 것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을 회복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가 자라나는 그 머리털 하나의 뭔가 신비한 효험이 아니라 그 머리가 자라나는 기간 동안 하나님께 간구 구하는 모습, 나에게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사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다시금 찾는 모습이 나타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이 회복됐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삼손에게 능력을 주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 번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서 그에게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했습니까? 또한 그들이 결국 삼손을 블레셋 신 다곤의 신전으로 데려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했죠, 여러분? 잡았어요. 블레셋군한테 넘겼어요. 블레셋이 어떻게 합니까? 제일 먼저 어떻게 하죠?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삼손의 눈을 뽑아버려요. 그렇죠? 삼손의 눈을 뽑아버리고 맷돌을 돌리게 합니다. 어, 이거는 뭐 이 시대 때만 있는, 있던 게 아니라 고대 근동의 이 당시의 문헌들에서 나오는 일이, 어, 모습들이에요. 일반적인 눈을 빼고, 대적의 눈을 빼고 강제로 맷돌을 돌리게 하던 이 관습과 연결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다곤, 이방신 앞에 그가, 어, 처참히 낮아진 모습, 약해진 모습 가운데 그 일을 섬기는 모습 가운데 그들이 블레셋이 유인하는 거죠. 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하려는 의도적인, 이들이 섬기는 여호와를 욕되게 하려는 의도적인 모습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압자에서 구해내는 삼손의 부르심을 고려할 때 우리는 삼손의 죽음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삼십 절의 요약문에 비추어 생각해보라. 삼십 절 여기 나와 있죠, 문제에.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보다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삼손이 죽음과 같이 건물을 무너뜨리면서 그 자리에 있던 블레셋군 많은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본인도 거기에서 함께 죽게 되죠. 이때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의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라고 기록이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삼손의 죽음의 최후의 장면입니다. 어, 이십팔 절의 모습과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모습과 연결되어 있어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라고 하면서 머리가 나는 그때 이러한 고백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어, 하나님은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자를 절대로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했던 그에게 나실인의 서약을 얻어, 어겨서 힘을 빼앗아 가셨지만 다시금 그가 회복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힘을 주셔서 당신의 신실하심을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내시는 또다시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또 더 알 수가 있죠? 어, 이 사사기의 모든 모습들이 어, 더 나은 왕, 그리고 완전한 사사, 이런 것들을 바라보게끔 하잖아요. 연약한 모습 가운데 어, 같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희생될 누군가를 보여주잖아요. 계속해서 그리스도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완전한 왕, 어, 완전한 사사, 어, 기다리게끔 하는 겁니다. 이러한 계속 반복적인 내용들을 통해서. 그래서 삼, 삼손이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냈듯이 예수 그리스도 역시 어떻습니까? 고난과 배신과 이러한 동일한 모습들을, 오히려 동일하다고 하면 안 되죠. 더한 모습 가운데에 자신을 죽이시면서 이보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택한 모든 백성을 구원해내는 어, 이러한 모습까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사 페이지 고난받는 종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내용입니다. 어, 삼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고난받는 종이죠. 예수 그리스도도 어떻게 봤을 때 이것이 비교가 될 수 있느냐. 마가복음에서 삼손이 그 다곤의 신전을 허물은 것처럼 예수님도 성전을 헐러 오셨죠. 그렇죠? 어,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되는데 장사를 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변질되고 타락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엄히 책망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모습, 그리고 그 가운데서 비난받으시는 이러한 모습들, 그리고 삼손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신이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배반당합니다. 어, 여자 결국 배신하고 작정하고 왔지만 삼손은 그를 사랑했어요. 그렇죠? 여자에게 빠져 있었던 아주 잘못된 모습이지만 사랑했어요.
근데 예수님 역시 주변에 그가 믿었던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리고 자신이 구원하러 온 많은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은 삼손의 죽음이 그랬던 것처럼 가장 위대한 구원의 행위가 된다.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팔십오 페이지 성경신학 메시지는 제가 아까 문제에서 연결해서 보았던 것과 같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팔십육 페이지 조직신학적 메시지 기독교 교리 탐구하기입니다. 배신, 고난, 제자도라고 되어 있는데 어, 삼손과 같이 우리 믿는 자들 그리고 예수님도 마찬가지셨고 배신과 이런 고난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의 표지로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도 없고 예수님 믿으면 아무한테도 배신도 안 당하고 이 땅에서 유토피아를 꿈꾸면서 만사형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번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본향은 여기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잠시 잠깐 머물다 가는 곳이고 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역시 어땠습니까? 여기 나오는 인물들 쭉 요셉, 모세, 다윗, 뭐 쭉 사도 바울과 같은 인물들 역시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때 내가 사랑했던 어떤 사람들에게 배신도 당해보고 음, 여러 가지 고난도 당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완전하지 않은 땅, 우리의 본향이 아닌 곳에서 우리가 타향살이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타락한 이 땅에서 어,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고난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아, 고난받아 나 예수님 왜 믿는 거지? 이렇게 끝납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이 땅이 아닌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영원한 본향을 더욱더 소망할 수가 있는 것이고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본향이 어디죠? 우리가 죽은 이후에 가게 될 영원한 천국, 영원히 하나님과 거하게 될 아픔도 슬픔도 뭐 모든 것이 없는, 어, 나쁜 그 모든 것이 없는 천국을 더욱더 소망하게 되는 어, 결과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를 마치면 어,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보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